오늘 수요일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43절에서 46절입니다. 신약성경 143쪽 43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지나친 분석이 나를 힘들게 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룹으로 보게 되면 세 그룹이 있습니다. 1그룹은 베드로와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 이게 1그룹이고, 두 번째 그룹은 빌립과 바돌로매와 도마와 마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룹은 야고보, 다대오, 시몬과 유다입니다. 자, 성경에 보니까 빌립의 고향은 벳새다라 그랬습니다. 이 벳새다는 바닷가, 강가이기 때문에 고기를 주로 잡아서 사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빌립도 어부였을 것이라는 그런 추측이 있습니다. 빌립의 이름은 헬라식 이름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아버지가 헬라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유대인들의 특징이 뭐냐 그러면은 아버지가 대부분이 상당히 엘리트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변 정세에 밝은 사람, 그러니까 빌립의 아버지도 엘리트였고 주변 정세에 굉장히 밝은 사람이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분석이 굉장히 강했다, 그런 뜻입니다. 고기를 잡아서 어디에 갖다가 팔아야지 이 비싼지 루트, 방법 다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요즘 주식으로 보게 되면은요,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지 될 것인가, 그걸 분석적으로 잘 아는 사람이에요.
빌립은 아버지의 세밀한 분석을 어렸을 때부터 배워왔을 것입니다. 그 결과 빌립도 분석적이며 계산하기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 결과 큰 실수는 하지 않았지만은 늘 이 사람은 이익을 따라서 움직이는 사람이었습니다. 무슨 일이 생기게 되면은 제일 먼저 뭐부터 하냐면은 분석부터 하는 겁니다. 계산부터 하는 것입니다. 아, 이 일을 했을 때 내게 이익이 있는지 손해가 가지는 않는지 맨날 그것만 분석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할 때 이렇게 분석을 하니 얼마나 머리가 복잡하고 지끈지끈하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에게 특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요, 욕먹어가면서 고생해도 돈을 벌어놨잖아요. 정작 본인이 그 돈을 못 쓰고 죽는 경우가 많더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런 사람들은 계산과 분석, 이익을 따라서 움직이는 사람은 항상 주변 사람들과 자주 충돌을 하게 됩니다. 늘 자기중심적입니다. 희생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조금도 손해 안 봅니다. 돈이 들어가고 돈을 쓸 곳은 이런 사람들은 절대 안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계산적이죠. 주변 사람들과 다툴 수밖에 없죠. 자, 5,000명분의 식사를 나누어서 먹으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이 분석적인 사람은 욕심이 많으니까 그걸 혼자 다 차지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믿음으로 행동하기보다는요, 늘 자기 분석과 계산이 옳다고 생각해서 믿음으로 행동하지 않고 계산적으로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기도가 없느냐? 아닙니다. 이런 사람들 기도 많이 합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결정을 내릴 때는 기도한 대로 결정을 내리는 게 아니라 자기 분석대로 결정을 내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빌립, 딱 무슨 생각이 드냐? 빌립이 그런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손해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손해보면은요, 밤잠을 못 자서 괴로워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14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근심이 너무 많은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라. 가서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데리고 갈 것이다. 여러분, 그 말씀을 하셨으면 그 말씀을 믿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믿지를 않고 도마가 질문합니다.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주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모르는데 그 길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여러분, 예수님이 길이다 그러면은 그 길 따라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걸 믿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을 하시기 시작을 했습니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을 것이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의 제자이면서 아직도 예수를 믿지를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겠습니까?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예수님께서 또다시 얘기를 합니다. 이제 너희가 그를 보았고 또 알았도다. 그는 누구냐 그러면 하나님이다. 그때 빌립이 얘기합니다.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그러면 충분히 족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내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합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아달라 하느냐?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이 도마에게 말씀하신 것 제자들이 다 들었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그대로 믿고 따랐습니다. 그런데 빌립은 예수님의 말씀을 분석하더라는 것입니다. 계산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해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제자들은 가만히 있는데 분석에 능하고 계산에 능한 빌립이 또다시 묻습니다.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아까 얘기했죠? 예수님께서 빌립아, 네가 나와 함께 오래 있었지만은 응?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봤다. 의심하니까요, 분석하게 됩니다. 의심하면은요, 믿지를 못합니다. 이 빌립이 그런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빌립이 변화가 됐습니다. 이 빌립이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여기 성경에 보니까요, 예수님을 만나서 생각이 바뀌고 행동하는 게 바뀌었다. 요한복음 6장에 보면은 오병이어 기적의 사건이 나옵니다. 5절과 6절에 보니까 들어보십시오. 예수님이 빌립을 뭐 하려고 하냐면 시험하려고 그렇게 해서 질문을 했습니다. 빌립아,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게 하겠느냐?
7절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빌립이 말하죠. 여러 사람들 각 사람으로 조금씩 작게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합니다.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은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에게 음식을 조금씩 주더라도 그 가격으로 따지면은 한 2천만 원 정도 필요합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여러분들 돈으로 사서 문제 해결할 거면은 예수님이 빌립에게 얘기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시험하기 위해서 그러더라는 것입니다. 응? 여러분 그 200데나리오면은 한 2천만 원 정도 되는데 그거 가지고 슈퍼에 가서 음식을 사가지고 나눠주면 끝이죠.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시험해 봤더니 빌립이 그렇게 계산을 잘하는 것이 분명하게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우리에게 습관이 있습니다. 이 습관 중에 하나가 분석인데요. 분석을 잘하게 되면은 믿음이 성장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분석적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뭘 어떻게 해야만이 어떻게 해서 부자가 되는 것이고 잘 된다. 그런 분들 치고요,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사람 그렇게 많이 못 봤습니다. 헌금 그렇게 하는 걸 못 봤습니다. 빌립의 약점이 뭡니까? 정확한 계산과 분석입니다. 그 분석과 계산이 믿음이 실력 발휘를 못하게 만들더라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하려면은 믿음으로 해야 하는데 빌립은 항상 분석적으로 합니다. 계산적으로 합니다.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저건 저래서 안 된다. 이론적으로 다 말을 하는데 또 그 이론이 틀리냐? 아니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요, 믿음이 성장하지 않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그 분석과 이론과 믿음 이 두 가지는 똑같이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지 않습니다. 믿음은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하는 그런 능력이 있지만은 분석은요, 계산대로 움직이는 그런 것입니다. 교인들 중에 보면은 분석대로 계산대로 움직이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제 뇌리에도요, 몇 사람이 이렇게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믿음이 뭡니까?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믿음은요, 분석해서 계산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아직은 응답이 없지만은, 받지 않았지만은 이미 응답을 받은 것처럼 믿음으로 행동하는 것, 그것을 믿음이라 그랬습니다. 어떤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요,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요, 자기 시간에 대해서는 충분히 일주일 내내 다 시간을 보내지만은 교회 와서 봉사하는 것 못 받습니다.
어떤 분들은 헌금 얘기를 하게 되면은요, 여기저기 써야 될 곳 많고 마이너스다 그러면서도 자기의 쓸 것을 다 쓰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계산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은 분석이나 계산하는 것이 아닙니다. 분석은 데이터 가지고 움직이지만은요, 믿음은 확신을 가지고 움직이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늘 믿음으로 말하는 사람은요, 분석적인 사람들이 말하기를 무식하다 그럽니다. 위험하다 그럽니다. 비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빌립이요, 분석의 사람, 계산의 사람, 분석, 그 빌립이 예수님 만나고 나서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혹시 이 새벽에 이 말씀을 듣는 분들 중에 분석적인 분이 있습니까? 계산적인 분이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 만나야 됩니다. 만나지 않고서는 항상 내가 인생의 주인이고 나만 옳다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였다. 믿습니까? 안 믿잖아요. 그것을 믿는 사람은요, 하나님 앞에 시간을 내어서 봉사하고 충성하고요, 내 인생의 삶에 마이너스 인생이 된다 하더라도요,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삽니다. 11조 합니다. 선교 구제 합니다. 근데 전혀 하지 않는 이유가 뭐죠? 내 인생이 마이너스다. 그러니까 계산과 분석적으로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계산과 분석에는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이 거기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홍해바다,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요, 밤새 북풍이 불어서 홍해바다를 마르게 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게 했다 그랬습니다. 그게 믿어집니까? 만약에 그게 믿어진다면은 분석적이지 않는 사람입니다. 계산적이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거에 대해서는 움직이지 않는다면은 이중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분석이 지나치면요, 몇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첫 번째, 사람을 쉽게 믿지를 못합니다. 다 뭐 사기꾼처럼 보인다 그럴까요? 분석이 강한 사람은요, 자기만 옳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 믿지를 못합니다. 제가 어제 그제 제가 아는 어떤 교인을 만났습니다. 우리 교인은 아닙니다. 교인을 만났는데 교회 집사님이 그렇게 분석 계산이 정확한 사람에게 돈을 빌려달라 해가지고는 돈을 많이 빌렸다는 겁니다. 근데 그 사람이 사라져 버렸어요. 이분이 뭐라고 얘기했냐 그러면은 내가 평생 살면서 사기 안 당할 줄 알았더니 사기를 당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믿지를 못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 분석이 지나친 사람은요, 행동이 긍정적이지 못하고요, 항상 부정적입니다. 누가 무슨 말을 하면요, 제일 먼저 의심부터 합니다. 실제로는 그렇지 않는데 사람들이 자기를 이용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얼마나 피곤합니까, 여러분들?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 근데 사람들이 다 자기를 이용한다. 왜 그렇죠? 분석이 심하니까, 계산적이니까. 세 번째는요, 그 사람은 깊이가 없습니다. 누구를 만나도요, 깊이 사귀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왜 사람들을 만났을 때 깊이 사귀지를 않죠? 저 사람이 나를 이용하여 내 안에 있는 돈들을 가져갈까? 그 생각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요, 깊이 사귀지를 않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분석이 지나치면 오는 폐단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게 사람들이, 이게 진한 사람들, 진국 같은 사람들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예배 생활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까? 믿음 생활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까? 혹시 여러분들은 분석적이지 않습니까? 이 코로나19가 왔을 때 보면은 교회 가면은 걸린다, 교회 가면은 확진된다. 이게 지금 믿음입니까? 분석과 계산입니까? 왜 교회 나와서 신앙생활을 안 합니까? 예배 생활을 안 합니까? 내가 계산을 너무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요, 헌금이나 봉사 이런 것도요, 자기 할 건 다 합니다. 자기 쓸 건 다 합니다. 자기 시간 내어서 운동하고 등산 가고 사람 만나고 애경사 가고 자기 할 건 다 하지만은 교회 봉사 안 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계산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가요, 이런 분들도요, 예수님 만나면은 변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가져가신 이도 여호와이십니다. 모든 것이 다 주께로부터 왔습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러한 믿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분석도 중요하지만은 먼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됩니다.
자, 빌립 보십시오. 예수님 만나고 나서 즉시 나가서 그렇게 계산에 능했던 빌립이 나가서 전도합니다. 누구를 전도한지 아십니까? 보니까 바돌로매, 쉽게 말하면 나다나엘을 전도했습니다. 나다나엘이 말을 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옛날 같으면요, 이 빌립이 분석적인 사람, 계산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딱 생각을 하고, 너 그런 말 할 줄 알았어. 예수님이 언제 어디에서 태어났고 어떻게 자라났고 혈액형이 뭐고 키가 어느 정도고 성품이 어떻고 다 계산해서 아마 그 나다나엘에게 얘기했을 것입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은 하나도 분석하지 않았어요. 와 보라. 이게 분석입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왜 그렇습니까? 분석이 틀렸다는 것입니다. 계산이 틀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데 계산적으로 믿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분석적으로 믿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 와 보라, 계산할 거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문을 열어주시면은 큰 은혜가 쏟아질 줄 믿습니다. 이건 계산이 아니에요. 분석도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말할 필요가 없어. 저 사람은 말할 필요가 없어. 이 말을 어떨 때 쓰죠? 그 사람을 100% 신뢰할 때, 또 사실일 때, 그럴 때 그러지 않습니까? 말이 필요 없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요, 와 보라, 그 말은 예수님에 대해서 말할 필요가 없어. 예수님에 대해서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어, 그런 뜻입니다. 오늘 상당히 분석적이고 계산적이었던 그 빌립이 예수님 만나고 변화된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오래 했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나를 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아직도 분석적인지, 분석적이라는 것은 아직도 신앙생활 하면서 봉사나 섬김이나 기도나 또 헌금이나 이런 것들이 아직도 지금까지 계산하는지 봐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들었으면 그 다음에는 실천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나는 분석적인 사람이 돼서는 안 됩니다. 평생 분석하다가 인생 끝마치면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너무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글쎄, 잘은 모르지만은 구원의 확신조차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 말씀 꼭 기억하면서 지나친 분석이 내가 신앙생활하는데 힘들게 한다는 사실을 깨달으며 믿음으로 사는 믿음의 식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또 빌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빌립은 무엇보다도 굉장히 분석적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나가서 전도했습니다. 나다나엘에게 가서 전도할 때 분석적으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와서 예수님을 믿으라 그랬더니 나다나엘이 무슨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있느냐고 말씀하였을 때 분석적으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계산적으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와서 보라 그렇게 말하였습니다. 주님, 우리도 신앙생활 여태까지 오래 했는데 아직도 분석적이라면 그것을 내려놓고 믿음으로 신앙생활할 수 있는 믿음의 식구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